100m 허들 선수권의 금메달을 획득하신 류나희 선수 자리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금메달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시청 소속 100m 허들 선수 류나희입니다.
네, 금메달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올해 목표한 기록이 따로 있다고 하셨는데 그 기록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올해는 작년에 이제 13초 5를 뛰어가지고 올해 이제 동계훈련도 잘 받아서 13초 4 정도 뛰어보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laughs> 수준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네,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스타트는 조금 느렸는데 8.5m 거리를 3스텝으로 정말 잘 맞춰서 빠르게 달리신 덕분에 이렇게 우승을 하실 수 있었어요. 아까 해설위원님께서 정말 연습을 많이 하는 선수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맞을까요?
아, 네. 올해 이제 부상이 없어가지고 크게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또 감독님이 100m 기록의 보유자세요.
네.
혹시 감독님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독님, 저 항상 이제 벌써 어느덧 안산시청도 7년 차인데 항상 이제 뒤에서 챙겨주시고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저희 코치님들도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 감사한 분들에게 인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더 감사한 분들 혹시 팬분들이나 부모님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일단은 저희 가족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요. 이제 동계 때 국가대표 허들팀에서 같이 즐겁게 훈련을 해가지고 지금 좋은 성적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저희 안산시청 팀 소속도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네, 남자친구한테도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네, 다시 한번 금메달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류나희 선수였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